어떤 사격장을 가셔도 나 진종오한테 총 쏘는 법 배웠다라는 것까지 떡상할 수 있게 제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총사령관 진종오입니다. 오늘은 우리 최고의 유튜버이신 감스트님이 우리 또 진종오 사격장에 이렇게 방문해 주셨는데 실제로 해병대를 나오셨대요. 해병대를 나오셨으니 또 이 또 총도 잘 쏘셨을 것 같은데 이 경기용 총을 얼마나 잘 쏘실 수 있는지 오늘 저 총사령관이 아주 감스트님께 원포인트로 잘 쏠 수 있는 비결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, 감스트님.
아, 반갑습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, 또
예. 제가 근데 이게 좀 걱정이 되는 게 제가 이제 해병대 출신이고 한데 그때도 사격을 잘 못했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진짜사나이 나가서도 권총으로 사격을 해봤는데 그때 하나, 하나도 못 맞췄었거든요.
네. 음, 네. 네. 아,
오늘 그러면은 저희 목표 어디까지 가르쳐 주실 수 있는지 뭐 그런 게 있을까요?
일단은 진짜로 찐 사격을 하기 위해서는 자세, 그리고 조준선 잘 보는 법, 격발 잘 하는 법. 그래서 어떤 사격장을 가셔도 나 진종오한테 총 쏘는 법 배웠다라는 것까지 떡상할 수 있게 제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그러면은 한번 제가 가르쳐드리기 전에 한번 쏴보시겠어요?
네네.
네, 한번 쏘시는 걸 보시고 제가 한번 자, 자세랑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. 와, 미치겠다.
어, 발도 삐뚤어져 있고 지금 뭐 지금 이렇게 째려보고 있거든요.
아.
이렇게 이렇게 째려보면 안 보이거든요. 똑바로 딱 봐야 되는데 총은 숨을 참고 쏘는 게 아니라 내 호흡을 이완시켜서 안정기에 들었을 때 땅 쏘는 건데 대부분 참고 쏘십니다. 어? 네. 소리만 들어도 알죠. 네. 이 소리가 아닙니다.
저는 뭐 일부러 제가, 예.
총이라는 게 몸의 흔들림을, 흔들림이 있는 과정에서도 정말 조준선을 잘 봐야 되는 거라서 일단은 제가 총을 한번 잡아드릴 테니까 한번 사격을 해보실까요? 자, 발 자세는 어깨 넓이로 십일자.
와, 이 손이 너무 흔들렸어. 네네. 네.
네, 그리고 오른손으로 총을 파지하고 장전하실까요? 그리고 조준은 까만 점의 맨 밑에다 조준하시는 거예요. 정 가운데 조준하는 게 아니고 경기용 총은 또 정확도 때문에 밑에 부분에다가 이렇게, 그리고 총을 살짝 제가 받쳐드리면 좀 안정적일 겁니다.
아.
방아쇠는 최대한 부드럽게 당기는 순간 이 총은 벗어나게 됩니다. 들어갔다. 다 아니구나. 어디 맞았어? 잠, 잠깐만요.
아.
제가 <laughs> 이거
아니, 왜 이렇게 손이 너무 흔들리지? 미치겠네. 아.
영, 영 점 한 번만 볼게요. 이게 영 점이 어디로 돼 있는지 모르니까. 아, 영 점이 형편없네. 이렇게.
아니, 이거는, 아, 이거는, 아니, 이건 제가 못한 게 아니었습니다. 왜냐하면 사격의 신, 사격의 황제 진종오 선수도 일 점 이가 나왔다는 것은 이거 제가 못한 게 아니에요.
네. 네.
아, 바, 바로 칠 점 나오시고, 네.
음. 네.
통화하고 제 팔 탓이에요.
영 점이 어느 정도 맞았으니까 한번 쏴보실까요, 이제 다시?
네.
네.
하... 유격부터 다시 하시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잠깐만요. 이거 어디 맞는지 보고 오자. 지금 영 점 조정을 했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맞았거든요. 네, 그래서 너무 위에 맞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아래로 영 점을.
아, 나 이제, 저 이제 감 잡았습니다.
네.
감 잡았고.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이 헤드샷, 위, 예, 얼굴을 조준하는 스타일이라.
지금도 쏘, 쏘면서 총 이렇게 움직였죠.
아,
그러면 이게 쏘는 순간 이렇게 나가버려요. 그래서 방아쇠를 당길 때 딱 가만히 아주 약하게 딱 이 정도.
아, 네.
네, 세게 당기면 그만큼 움직이게 돼요.
아, 나 이제 알겠다.
너무 많이 움직이면 보기가 힘들어서. 들어갔다!
어?
이번에 완전 왼쪽에 맞았죠?
어, 영 점 영.
네, 영 점 영. 야, 야, 이거는, 야, 이거 박수.
영 점 영, 영 점 영, 영 점 영입니다. 영 점 영. 영 점 영이야, 영 점 영.
영 점 일도 아니고 영 점 영이야.
아니, 근데 이게 진짜로 가르쳐 주신 대로 이, 그, 살짝 눌렀거든요, 이번에는.
<laughs> 네. 네. 그 보니까 요 앞전까지는 방아쇠를 이렇게 쭉 당겨야 되는데 이렇게 쏘셨어요. 그러니까 쏘면서 계속 탄이 빗나가게 되는 거죠.
아.
쏘는 순간에.
저 어떻게 보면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세계 일 등한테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는데 영 점 영은 쉬운, 좀 어려운 거 아닌가요, 은근히?
그냥 영 점입니다, 그냥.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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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 빵점!
아니, 이게 영 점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요?
자, 이게 이제 우리 앉아서 한번 쏴보실까요?
아, 네네네.
네, 앉아서. 네, 이게 이렇게 쏘는 거 앉아서 이렇게 딱, 쫙 고정시켜가지고.
아, 이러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저 앉잖아요? 그럼 삼 점 이상 맞춥니다. 보여드릴게요, 진짜로.
봐봐요, 봐봐.
육 점 칠.
들어가잖아. 이게 서서 쏴서,
저 혹시 사격대에 앉아서 하는 대회 없나요? 저 생활체육 바로 등록하겠습니다.
아,
앉아서. 앉아서는 없죠.
네, 없습니다.
아.
안타깝게도. <laughs>
와, 근데 너무, 와, 진짜, 진짜 재밌네요, 이게. 와.
앉아서 하는 거랑 서서 하는 건 뭐가 좀 다른가요?
이게 두 손으로 하게 되고 앉아서 하게 되면 받쳐주는 게 있으니까. 군대에서 사격도 이렇게 어깨 견착하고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좀 잘 되듯이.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손 사격의 위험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, 진짜로.
앉아서 한 두 발 정도만 더 쏴보시죠. 네.
아, 예, 예, 예. 어우, 너무 재밌네. 오, 구 점 사!
아, 구 점, 구 점.
구 점 사! 구 점 사!
네. 못 쏘는 게 아니었어요. 이 몸이 많이 흔들려서 준비가 안 돼서 그랬던 거였습니다. 네.
와. 아, 십 점 하겠다. 어, 근데 진짜, 와, 이게 그, 아니, 제가 그 여쭤보신 게 이렇게 이제 저, 저도 이제 뭐 저는 선수는 아니고 이렇게 저도 일반인 쐈을 때도 이 정도인데 올림픽에서 이렇게 십 점 맞추실 때 어떠세요?
네. 네.
왜냐면 이게 이 흥분도 가라앉혀야 되지. 근데 십 점 구 막 맞추면은 막 기분이 너무 좋죠. 어떠세요? 저도 지금 이게 말이 헛나올 정도로 이렇게 기분 좋은데
너무 흥분해서 긴장되는 거 있죠. 그런 기분이 와요. 그래서 정말 짜릿한 게 마지막 발에 십 점 구나 십 점 팔을 쏴서 승리를 딱 확정 지을 때 정말 그 기분은 완전 마약과도 같습니다. 그래서 그 기분을 잊을 수가 없어요.
막 그러면 이제 혹시 사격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이거 보고 아 나도 한번 시작해 봐야겠다 이런 분도 계시니까 몸 안 흔들리는 방법 막 두 가지 정도 있을까요?
네. 네. 네.
이게 뭐 훈련이나 아니면 좀
어, 첫 번째로는 이제 아령이 삼 킬로그램 좀 너무 무겁고 부담되니까 이 킬로그램 정도 아령 들고 이제 계속 버티기 훈련하는 거예요. 버티기 훈련하면 정지력이 이제 생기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자기 근력을 키워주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전완근을 향상시키기 위한 훈련 도구로서 쭉 이렇게 훈련합니다. 그러면 이 손의 악력이라 그러죠. 악력도 키워지면서 이 전완근도 높아지면서 내가 총을 자유자재로 갖고 놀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. 이거를 보통 한 몇 회를 계속 계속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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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는 겁니다. 그러면서 전완근이 형성되고 이 승모근이나 어깨근도 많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. 좀 더, 좀 더 빠르게 빠르게. 자, 사격 잘할 수 있다 이제. 아, 자,
아,
그럼 이제 한 손으로 한번 쏴보고 마무리 한번 해보시죠.
네, 한 손으로, 네.
네, 네, 아니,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십 점을 목표로.
이제 진짜로.
아!
아,
정말 잘하셨다고 생각해요. 이 단기간에 표적지에 들어가지도 않던 우리 감스트님이 드디어 표적지에 맞췄어요. 보시죠. 삼삼합니다. 네, 삼삼하네요.
아, 좀 조금이나 한 이 퍼센트 정도 감 잡은 것 같아서.
뭔가 아쉬우시죠? 더 쏘고 싶고, 네.
예, 예, 진짜 맞아요.
근데, 근데 가야 되고, 네.
진짜로, 예.
이게 사격이 그래서 매일매일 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아,
사격장 오픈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또 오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어, 너무.
그때 오셔서는 많이 쏘고 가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. 감스트님이 이렇게 직접 사격장에 오셔가지고 사격을 처음 배워보셨는데 자세는 금방 숙지하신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부족한 게 있다면 이 고개 돌리는 거, 그 다음에 총 떨리는 떨림. 그래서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드리겠습니다. 칠 점. 칠 점.
오!
나머지 팔 점, 구 점, 십 점은 다음에 사격장 오셔서 메꾸는 걸로.
자. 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진짜 제가, 저는 재밌으면 그게 딱 티가 나거든요.
진짜 재밌네요, 이게.
보신 분들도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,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는, 어, 우리 진종오 선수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, 그 가장 중요한 거는 더 넘어서 사격, 여러분들. 예, 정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도, 예, 진짜 앞으로 사격 많이 챙겨볼 것 같습니다.
코멘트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여러분, 감스트님이 뭘 더 보충해야 될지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.
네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빵빵하게 부탁드립니다. 빵빵!
사격하실게요. 빼고.
댕구는 못 맞춰, 내가 봤을 때. 댕구는 딱 못하게 생겼어요. 총하고는 거리가 멀어요, 내가 봤을 때.
오, 안정적이야. 어, 나이스.
오!
어, 대충 산, 대충 샀는데?
뭐야? 아니 칠 점 삼 이거 말이 안 처음 했는데 이거 아니 점수를 좀.
되게 안정적이에요, 지금. 봐봐요. 네, 총이 안정적으로 서 있잖아요.
신체 검사
나이스, 그죠?
오! 오!
<laughs> 야.
얘는 운- 운동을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어.
저희 중에서 유일하게 운동하는 사람이라.
아.
네.
되게 안정적이에요, 지금.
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감스트 몰래 카메라인데.
움직임이 별로 없잖아요.